네, 그 오늘부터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코호트 격리에 들어갔습니다. 그 어제는 오백칠십삼 개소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가운데 지금 동참하고 있는 시설 그리고 동참을 하지 않는 시설, 시설 개수를 좀 정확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설 종사자분들이 뭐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시설 종사자들과 협의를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이들에 대한 지침은 어떤 방식으로 내려갔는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예, 우선에 어, 처음에는 오백팔십일 개인데 일 인 근무라든지 조금 뭐 지금 뭐 운영이 안 된다든지 이런 것을 다 파악해서 어, 하니까 오백육십사 개가 오늘 어, 동참을 했습니다. 오백육십사 개가. 그런데 이제 이분들과 협의는 어, 사회복지협회가 다섯 군데가 있습니다. 협회장님들과 상의를 했고 또 뭐 그 복지부라든지 에, 건강보험공단 이런 데들 우리 상의해서 급여 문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시군의 사회복지과장님들하고 여러 차례 영상회의를 거쳐서 어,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했느냐 해서 많은 어, 논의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애로사항은 어, 저한테 직접 뭐 쓴소리방에 올라온 이런 문제는 뭐냐? 어, 대부분이 어린이 육아 문제, 부모 봉양 문제, 또 몸이 좀 불편한 거, 또 뭐 본인들이 쉽게 이야기하면 이 이십사 시간을 이 주간을 격리돼야 되니까 가정 문제 이런 것들이 애로사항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는 어, 시설장들이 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일부 몇 군데 전화를 해보니까 어제 열두 시부로 들어갔는데 거의 전원이 들어갔더라고요. 우리한테 이제 신고했는 게 삼백팔십팔 명입니다. 그분들은 안 들어갔는데 나머지 분들도 애로사항이 있으면은 밖에서 또 근무하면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거기에서 주간 돌봄 이런 어른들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또 다른 데로 조치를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도와드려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데이 있다. 그리고 복지부와 건강보험공단의 급여 문제도 다 그대로 이 주간에 밖에서 근무해도 하는 걸로 해놨고, 또 안에서 들어온 수고하신 분들은 시간 외에 수당 플러스 일 호금을 별도로 드리겠다. 이렇게 충분히 보상 체제를 마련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런 급여나 돈 문제가 아니고 그 시설에 들어가서 이 주간 격리되어 있다 하는 건 무지하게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 일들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충분히 설명드리지 못하고 시설마다 찾아가서 다 설명드릴 수가 없었고 어, 시군 사회복지과장님 이런 사람 통해서 또 시설협회장님들 통해서 좀 설명을 해달라 이렇게 했는데 어, 긴박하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짧았다는 대단히 미안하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도에서 개발한 이 마스크는 그 언제 그 나오는지, 그리고 그 이 마스크는 그 어르신들한테 먼저 공급한다는데 일반 우리 도민들도 받아볼 수 있는지와 또 이게 뭐 돈을 주고 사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마스크 그 저 케이에프 마스크 생산하면서 공장들이 지금 실수에서 돌아가고 있는데 이 마스크를 생산할 능력이 있는 공장들이 있는지 이런 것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우리 대구 경북이 섬유의 고장입니다. 그래서 이 마스크 이 생산은 다른 봉제를 하는 공, 공장에서 이 기계를 돌려서 이 마스크를, 면 마스크를 만듭니다. 면 마스크를 만들면 안에 있는 이것이 에스비입니다. 에스비. 에스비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준 그 마스크의 밖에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쓰고 있는 마스크의 밖에 있는 부분. 그 마스크 하나 가보세요. 이 마스크의 밖에 있는 부분이 이게 에스비입니다. 밖에 있는 부분이 에스비고 안에 있는 부분이 엠비입니다. 엠비. Melt blown. 이거는 spun bond 하는 건데 이 부분을 석 장을 요래 겹쳐서 이 면 마스크에 넣도록 만들었습니다. 안에다. 이렇게 넣도록. 이렇게 만드니까 이걸 테스트하니까 면 마스크만 쓰면은 이 케이에프 구십사입니다. 이거는 구십사 퍼센트를 막을 수 있는 거고 또 이거보다 조금 못한 게 케이에프 팔십입니다. 팔십 퍼센트를 막을 수 있어요. 이거는 엠비를 얼마나 넣느냐 따라서 달라집니다. 엠비를 일 그램 넣으면은 구십사 퍼센트, 영 점 오 그램 넣으면은 팔십 퍼센트. 근데 요거는 엠비가 지금 부족합니다. 엠비가. 지금 엠비가 미국, 아, 저 중국에서 수입을 해야 되는데 물건을 안 줍니다. 그래서 마스크 생산이 굉장히 줄어들 가능성이 있고 어떻게 하면은 중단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엠비가 없기 때문에 요 밖에 있는 요거를 테스트를 해보니까 한 장, 두 장, 석 장을 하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 효과가 있습니다. 면 마스크만 쓰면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방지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요거는 오십 퍼센트. 그리고 평상시에 우리가 쓰고 다니면서 오십 퍼센트 하면은 웬만한 거는 다 막을 수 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시범적으로 만들어서 우선에 연세 많은 어른들이 마스크 사러 가기가 힘듭니다. 힘들기 때문에 요거를 마흔다섯 장 하면은 십오 일치입니다. 요거를 두 개 드리면은 빨아서 하루 쓰고 빨아서 쓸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러면은 한 오천 원 상당이 됩니다. 오천 원 상당이.
요거 한 장에 오십 원입니다. 이거는. 한 장에 오십 원. 백오십 원. 그리고 면 마스크 합쳐가 오천 원 상당의 우리가 만들어서 일단은, 어, 우리가 가진 기금을 가지고, 어, 팔십 세 이상 어른들이 십오만 명 정도 있는데 전부 다 그 바뀌는, 어, 뭐 병원에 가신 분도 계시고 여러 또 요양원에 계신 분 이런 분들 다 따지면은 한 일, 이만 명은, 어, 아, 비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직자 한 이만 명 됩니다. 우리가. 공직자들한테 일단 같이 써라. 또 총리께서도 공직자들은 면 마스크 쓰라고 어제 권유를 했습니다. 공직자들은. 그래 이십이 퍼센트 공 쓰는 것보다는 이걸 넣어가 오십 퍼센트짜리 쓰는 게 훨씬 도움이 되고 우리 담당 국장이 어제부터 오늘까지 계속 쓰고 있는데 전혀 숨찬 것도 없고 아주 부드럽고 면이라서 이 화학 제품보다는 훨씬 더 부드럽다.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가서 어제 총리 회의 때 이야기했더니 충북도지사가 당장 충북의 마스크 구하기 어려우니까 십만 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생산량이 얼마 되느냐 한데 우리 마스크 만드는 면 마스크를 만드는 게 하루에 팔만 장, 팔만 장 만들 수 있답니다. 팔만 장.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 가지면은 매일 갈아 끼우는 게 아닙니다. 이건 두 개만 있으면 계속 쓸 수 있는 겁니다. 두 개만 있으면. 그래서 십만 장이 가면 오만 명이 매일 쓸 수 있는 거예요, 매일. 이것만, 이거는 무제한 생산 가능합니다. 에스피. 그래서 마스크 문제는 우리 도에서 해결하는데 제가 어제 총리 주재 식약청장 전부 다 계시는데 그런 이야기 했어요. 우리가 하도 답답하고 옛날부터 답답한 사람이 셈 판다고 우리가 저 경북 티피에 그 섬유 센터가 있습니다. 어, 섬유 메디컬 센터. 거기에서 여러 차례 실험을 거쳤습니다. 이거 말고도 이 엠비가 부족해가지고 이 엠비 때문에 생산이 어렵습니다. 총리하고 이 엠비 만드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 공장도 가보고 한데 사실 중국에서 수입 안 하면 어렵다. 그래서 엠비 대신에 대체품이 뭐 있느냐? 그 나노 멤브레인이라고 있습니다. 나노 멤브레인. 그 우리가 여러 가지 중에 뭐 생리대 만드는 데 넣는다든지 또 그 무슨 노스페이스 그 옷에 운동복 거기에 독점 계약을 했습니다. 나노멤브레인. 이거를 테스트하니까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이거보다 오히려 일 그램 넣는 것보다 더 성능이 좋을 정도입니다. 그동안 왜 못 썼느냐. 나노 멤브레인은 톤당 삼만 원이 사만 원이 가고 엠비 이거는 톤당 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근데 엠비가 귀하다 보니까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칠, 팔만 원 합니다. 지금.
그리고 톤당 칠, 팔만 원 하는 것보다는 삼만 원, 사만 원이 훨씬 싸고 한 하루에 생산량이 마스크 팔백만 장을 만들 수 있는 걸 생산할 수 있다. 그래서 보고가 내가 식약처에서 오늘 중에 판단을 내릴 겁니다. 그 판단이 내려오면은 경북형 마스크로 온 국민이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도의 국장님들, 간부님들한테 앞으로 공무원 아이디어가 없으면은 공무원의 역할이 끝난다. 뭐든지 있을 때 아이디어 내가 해결해보자. 이런 정신으로 하고 있다는 말씀을. 이게 만약에 나노가 성공을 하고 이게 성공을 하면은 마스크 문제는 많이 해결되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지금 현재 그 의료 인력 그 감염 문제하고 그 다음에 이분들이 계속 그 환자를 돌보다 보니까 휴식도 좀 문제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한 대책과 지금 현재 안동, 김천, 포항 의료원의 간호 인력이 한 사십사 명 정도 부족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언제까지 충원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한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예, 간호 인력은 막 계속 숙제 상황입니다. 중앙에도 계속 요청을 하고 우리 자체적으로도 모집을 많이 하고 자원봉사도 요청하고 하는데 그 언제까지 확답 드리기는 매우 어렵습니다만은 어, 오늘 간호조무사 몇 명? 간호조무사 삼십일 명 지원? 간호조무사는 삼십일 명 지원을 받기로 그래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 어르신들 뭐 피로 누적에 대해서는 아, 정말 그 매우 미안하고도 그래서 그분들이 영웅이다 하면서도 그 해결할 방안이 없는데 오늘 그래도 백오십 명 공중보건의가 오니까 의료원별로 다 배치를 했습니다. 했기 때문에 다소 숨통이 트이리라 생각합니다. 예.